안녕하세요. 사람들을 부자로 만드는 데 관심이 많은 포리치 코치 진효연입니다. 가난이라는 질병은 마음의 질병이고 무의식을 먼저 치료해야 되는 게 우선순위지만 돈에 관련된 기운, 에너지만 바꿔줘도 훨씬 수월한 삶을 살게 됩니다. 두 번째 이야기, 돈, 황금의 기운을 끌어오는 최면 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장소에서 편안하게 자리를 잡으시고요. 조금 시끄러운 장소여도 이어폰을 꽂고 집중할 수 있는 장소면 다 좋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본인의 호흡에 집중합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코끝으로 들어오는 산소에 집중합니다. 들이마실 때마다 들어와서 내 폐를 통해 혈액을 통해 전신으로 흘러 퍼지는 산소를 바라봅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내 코의 필터를 통해 미세먼지는 사라지고 맑은 공기가 내 폐로 그리고 혈액을 통해 온몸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깊은 호흡을 할 때마다 내 몸은 건강해집니다. 호흡을 들이마실 때마다 공기는 내 온몸으로 퍼져나갑니다. 공기가 퍼져나가는 모습을 가만히 지켜봅니다. 혈액을 타고 머리 끝까지, 머리 끝까지 확 퍼지고 손 끝까지 확 퍼져나갑니다. 숨을 쉴 때마다 들이마신 공기는 저 발끝까지, 오른다리 끝까지 쑥, 왼다리 끝까지 쑥 공기들이 퍼져나가는 모습 보세요. 느끼세요. 산소에 집중합니다.
산소들이 지나다닐 때마다 내 몸이 이완이 되기 시작합니다. 숨을 한 모금 들이마시자 그 공기는 온몸으로 퍼져나가고 내 온몸은 축 힘이 빠져버립니다. 릴렉스. 두피가 편안해지고 머리카락들이 하늘하늘 편안해지고 온종일 표정 지어야 했던 내 얼굴의 근육들이 편안해집니다. 눈동자, 눈꺼풀, 눈썹, 코, 볼, 입술, 인중, 치아, 턱, 턱선이 편안해집니다. 순서대로 온 얼굴이 편안해집니다. 목도 편안해집니다. 호흡을 따라 들어온 산소는 온몸에 퍼지며 내 등도 편안하게 합니다. 등의 근육들, 척추의 모양이 릴렉스하게 되네요. 편안해집니다. 힘이 쭉 하고 빠져버립니다. 가슴도 편안해지고 배도 편안해지고 온 장기들도 편안해합니다. 내가 숨을 고요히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어오는 산소에 계속해서 집중합니다. 미세먼지가 필터링된 산소는 내 온 장기들에 스며들어서 장기들을 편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팔과 다리가 편안해집니다. 손가락 툭 힘이 빠지고 손등, 손바닥, 팔, 어깨, 목, 승모근까지 오른쪽, 왼쪽 팔이 힘이 쭉 늘어져 버립니다.
오른쪽 다리도 허벅지, 종아리, 무릎, 발등, 뒤꿈치, 발바닥, 발가락까지 축 늘어져 버립니다. 왼쪽 다리에 허벅지, 종아리, 무릎, 다리뼈, 팔꿈치, 발바닥, 발등 후휴 하고 발가락까지 힘이 축 빠져버립니다. 내 온몸이 순식간에 일 분 만에 축 힘 빠진 편안한 모습입니다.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고요해집니다. 주변에 어수선한 소리가 다소 들릴 수 있지만 전혀 신경이 쓰이지 않습니다. 내 마음은 고요해졌고 평화로워졌고 안전해졌습니다. 당신은 지금 최면의 세계, 무의식의 세계로 쑥 빠져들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최면의 세계, 무의식의 세계로 쑥 빠져들고 있습니다. 의식은 고요해졌고 평화로워졌고 무의식의 세계는 한없이 넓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내 상상력의 끝이 어디인 줄 모르게 무한한 지식과 정보와 우주의 세계로 쑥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호흡과 산소와 함께 내 몸은 깊은 휴식에 들어갔고 나의 의식은 깊은 무의식 세계로 쑥, 쑥, 쑥 빠져들어왔습니다. 깊은 무의식 세계에서 당신은 내 말에 따라 상상을 하며 쭉 따라오시면 큰 부자가 될 것입니다.
돈의 에너지를 가득 안고 평생을 살아가는 돈의 기운이 넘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상상 속에서 바로 아침잠을 깨는 중입니다. 당신의 집인가요? 침대에 누워있는 자신을 느껴봅니다. 이불 속에 들어있는 당신을 느낍니다. 지금은 아침입니다. 창에서 아침 햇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디선가 새소리가 들릴 수도 있고 아침 일찍 눈을 뜬 식구들이 방 밖에서 어수선한 소리를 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아침잠에서 막 깼습니다. 으라차차차 하고 기지개를 한번 쭉 켜봅니다. 아, 잘 잤다 하는 기분으로 손가락도 만져보고 발가락도 쭉쭉 뻗어 펴봅니다. 바스락거리는 이불의 느낌도 느껴봅니다. 그리고 몸을 일으켜 천천히 걸어서 한 번 더 온몸에 기지개를 펴며 창밖으로 가봅니다. 커튼이 있으면 커튼을 열고 아니면 맑은 창밖을 한번 보세요. 저 하늘에서 무언가 내리고 있습니다. 눈처럼 펄펄 내리고 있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후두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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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무언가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 자세히 보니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돈이 눈처럼 펄펄 날리고 있습니다. 오만 원짜리 지폐, 만 원짜리 지폐, 달러, 본 적도 없는 많은 돈들이 하늘에서 펄펄 펄펄 방금 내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신기한 모습에 나는 대충 옷을 주워 입고 얼른 밖으로 나갑니다.
당신은 돈이 펄펄 내리고 있는 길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당신은 그 돈들을 모두 품 안에 안습니다. 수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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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 안에 쌓입니다. 그 돈을 온통 내 가슴으로 쑥쑥 쑥쑥 집어 넣습니다. 아기 캥거루가 엄마 배주머니에 들어있듯이 나의 가슴주머니, 배주머니 안으로 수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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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는 돈의 기운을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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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 넣습니다. 펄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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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는 이 돈들을 온통 온통 내 몸속으로 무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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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 넣습니다. 끝도 없이 내리는 돈 사이로 나는 하늘로 붕 올라가 봅니다. 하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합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붕 하늘로 올라갑니다. 하늘에는 돈 구름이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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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서 끝없는 구름 바다를 만들어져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돈 구름들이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나는 그곳에서 뒹굴뒹굴 껑충껑충 뛰면서 신기하고 놀라운 광경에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 돈에 대한 기분이 당신은 어떤가요? 신기한가요? 이렇게 많은 돈이 있을 수 있다니 이해가 안 가나요? 우주에는, 하늘에는 이렇게 많은 돈들이 있습니다. 그 구름 위를 붕붕 날아다니고 뛰어다니고 놀아보세요. 세상에는 돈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 많은 돈들이 다 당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이 많은 돈들이 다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고 사람의 것입니다. 이 무한한 돈으로 만들어진 구름이 다 당신 것입니다. 구름 위에 서서 느껴보세요.
이렇게 많은 돈이 세상에 있었다니. 이렇게 많은 돈이 무한정 다 내 거라니. 당신은 그 구름에 서서 많은 돈을 한 움큼 한 보따리 들고 저 지구로 뿌립니다. 특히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집으로 가득가득 던져줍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집에도 듬뿍 듬뿍 뿌려서 마당에 집안에 돈들이 가득하게 만듭니다. 내가 사랑하는 형, 누나, 언니, 동생, 엄마, 아빠, 가족들에게도 이 많은 돈들을 하늘에서 왕창 왕창 직접 뿌립니다. 그리고 집안에 손을 넣어서 쑥쑥 가득 가득 넣어 봅니다. 마음껏 돈을 집안에 가득 가득 채워 봅니다. 그리고 당신의 가슴 주머니, 배주머니에는 무한하게 돈을 넣어도 끝이 없게 들어가는 무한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곳에 돈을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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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보세요. 당신은 그 돈을 무한정 무한정 자기 몸속에 넣어봅니다. 나는 셀 수도 없는 돈을 가슴 가득, 가슴 주머니 가득, 배구 주머니 가득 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는 원하면 언제든 이곳에 와서 이 무한한 바다를 이루고 있는 돈 구름에서 이 돈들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던져주고 지워주고 눈비를, 눈, 눈비처럼 돈을 쏟아 하늘에서 내려 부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그런 사람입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돈에 있어서는 걱정이 없는 사람입니다. 내가 원하는 돈은 언제든지 이렇게 가득 있는 하늘에서 살 수 있고 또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돈을 무조건 눈처럼 뿌려줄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 가득가득 무한정 담을 수 있을 만큼 내 몸에 돈 구름들을 담으세요. 오만 원짜리, 만 원짜리, 달러, 백 달러짜리, 십 달러짜리 이루 헬 수 없는 많은 돈들을 가득 가득 담아도 끝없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돈 구름은 바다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이것이 다 내 것입니다.
이 돈의 기운 가득 가득 가슴에 느끼세요. 이 기분 가슴 가득 느끼세요. 이 행복한 뿌듯함, 만족감 가득 가득 느끼세요. 그리고 그 구름 위에서 다시 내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침실이 있는 내 방으로 들어옵니다. 창밖에는 아직도 눈처럼 비처럼 돈이 쏟아져 내리고 있고 나는 한가득 담아온 돈을 내 이불 위에 침대 위에 조금 덜어서 뿌려 놓습니다. 대충 한 주먹 꺼내서 세 주먹 꺼내서 뿌려도 일억, 이억은 되겠습니다. 나는 그 침대에 눕습니다. 돈들과 함께 뒹굴뒹굴 돈을 한 주먹 들고 코에 댑니다. 돈 냄새 나는 기분이 좋아집니다. 행복합니다. 자, 이 기분 이대로 당신은 잠시 후에 최면에서 깨게 됩니다. 최면에서 깨도 당신은 이 기분을 계속해서 느낄 것이며 이 돈에 대한 기운을 갖고 있는 이상, 돈에 대한 기분을 갖고 있는 이상 당신은 항상 돈이 무한대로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큰 부자가 될 것입니다. 하나 둘 셋을 하면 눈을 뜰 것이고요. 눈을 뜨더라도 당신은 이 돈에 대한 행복한 기분 늘 느끼면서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 둘 셋을 세겠습니다. 하나, 당신은 눈을 뜬 후에도 돈에 대한 기분 때문에 행복해집니다. 둘, 눈을 뜬 후에는 자신감이 넘치고 온몸은 생기가 돌 것입니다. 셋, 눈을 뜹니다. 몸을 이리저리 움직여보고 아까와 똑같은 행복한 기분이 느껴지는지 생각해봅니다. 돈, 황금의 기운을 끌어오는 최면 두 번째 이야기였고요. 반복해서 이 최면을 계속 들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의 부자가 되는 것에 관심이 있는 포리치 코치 진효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